오늘은 아이들이 장난감에 어, 네임펜으로 낙서를 했을 때 지우는 방법에 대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준비물 매직블럭, 기름비누, 수세미, 더블유디 사십 총 네 가지가 필요하고요. 낙서한 성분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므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, 매직블럭으로 낙서 부위를 닦아줍니다. 두 번째로 기름비누를 수세미에 묻혀 어, 닦아줍니다. 세 번째, 더블유디 사십을 뿌려주고 이, 삼 분이 지나면 수세미나 매직블럭으로 지워줍니다. 네임펜을 지울 때 가장 큰 효과를 본 제품은 바로 기름비누였고요. 한 가지 방법으로는 완벽하게 지워지지 않더라고요. 매직블럭이나 기름비누, 더블유디 사십을 활용해서 어, 네임펜을 지워보시기 바랍니다. 네임펜을 깔끔하게 제거할 수 있었고요. 아이들의 낙서된 장난감으로 고민 중이시라면 동일한 방법으로 해보시기 바랍니다.